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넷마블입니다. 자, 넷마블이 구월 말까지 계속해서 하락하며 우려감을 자아냈지만은 이제 V자 반등에 보란듯이 성공하는 그런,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넷마블은 기대치만큼의 실적이 나오지 않았지만은 미래 성장 동력인 메타버스와 엔에프티 시장에 진출을 선언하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분기까지 영업이익이 칠백억밖에 나오지 않았고 작년에 영업이익 역시 이천칠백억으로 좀 부진했죠. 시가총액을 보게 되면 십일조 육천억이니까 현재의 영업이익 상황을 고려했을 때 시총은 좀 부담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넷마블이 과거에 걸어온 길을 본다 그러면 최근에 보여지는 영업이익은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때 오천억의 영업이익을 나타냈던 회사. 그래서 게임업은 영업이익 대비로 이십일 곱해서 적정 시총을 산출할 수 있는데 오천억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십조 또는 십조에서 십오조는 적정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좀 줄었고 이제 앞으로 기대되는 부분은 과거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는 상황들로 전개될 수 있다는 것. 이천십칠 년도에 기록했던 영업이익 오천억을 내년부터 이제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어, turnaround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작년과 올해는 좀 부진했지만 이제 다시금 오천억의 영업이익이 내년부터 발생할 수 있다는 것, 그 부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넷마블 이제 메타버스 진출로 신성장 동력을 확보했죠. 메타버스 엔에프티 연계 게임 시장 진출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게임 업체들이 이렇게 메타버스의 옷을 많이 입으려고 하죠. 선두주자는 위메이드, 그 다음에 게임빌, 펄어비스, 컴투스, 그리고 카카오 게임즈에 이어서 이제 넷마블도 역시 마찬가지로 메타버스 진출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과연 진짜인가 그걸 확인해야 되는데 어떤 움직임을 보여, 보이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예상보다 부진한 신작 매출로 하락을 했지만 미래의 신성장 동력 기대감으로 이제 반등을 했는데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회사 넷마블 에프엔씨를 통해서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를 설립을 하고 메타 아이돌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메타 휴먼 기술을 보유한 나인엠 인터랙티브를 인수했고 또 내년 상반기 완공 예정인 브이에프엑스, 비주얼 이펙트 연구소를 통해서 메타버스 기반, 기반 신규 아이피, 지식재산권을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준비를 계속 해왔다는 것이죠.
왜 이렇게 게임 업체들이 들썩일까요? 오늘만 해도 게임 업체들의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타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 반도체 요소수, 또 알루미늄, 마그네슘 이런 부족 사태를 겪으면서 제조업 기반의 회사에 대한 우려감이 팽배해진 것입니다. 유보율이 높은 게임 업체들의 신사업으로 눈을 돌리는 거예요. 유보율이 높은 게임 업체들이 자사에 쌓아놓은 현금의 유동성을 발판으로 해서 메타버스 또 엔에프티 이쪽으로 투자하는 것에 눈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조업에 대해서는 좀 리스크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공장 가동도 안 되지, 또, 어, 또 일거리도 어떻게 보면은 전문적인, 전문적인 그 자원들을 구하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 되지, 거기다 글로벌 환경에서 서로 간의 유통도 잘 안 되는 이런, 이런 어려운 사태를 겪으면서 어, 이렇게 유보율 높은 게임 업체들이 쌓아놓은 현금을 자산을 가지고 또, 어, 머니를 구-, 어, 또 확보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게임 업체들이 들썩이는 그 배경을, 어, 잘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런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된 이런 섹터, 이 테마들이 상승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겠습니다. 일봉상에서 보게 되면 일 차적으로 보면 오늘 저항대를 한번 터치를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매물대는 저항이라고 늘 말씀드리죠. 오늘의 어, 일봉상에서 움직임을 봤을 때는 일 차 저항에 도달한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오늘 매도 대응이 맞았다라고 판단하고요. 주봉에서 보게 되면 어, 주봉에서는 이제 구름층 안으로 들어오는 과정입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한 부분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십만 원대를 갔어요. 영업이익 이천오백억 정도를 가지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십만 원 정도 갔는데, 이때는 주가들이 대부분 상승을 하던 때죠. 유동성으로 인해서. 이제 제대로 된 실적을 보면서 이제 주가의 흐름이 나타나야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작년과 올해의 실적이 부진하는데 내년도부터 실적이 좋아지죠. 영업이익이 내년도에 사천오백억, 그리고 내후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오천억을 훌쩍 뛰어넘는 실적, 추정 실적을 기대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월봉을 보면 월봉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이나 기준선을 터치하고 밀렸죠. 기준선이 주가 상승을 가로막는 역할을 계속했던 거예요. 좀 다시 기준선을 터치하는 움직임이 나올 때는 그때는 돌파 관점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일 차 저항에 도달한 모습. 하지만 일목균형표 이제 구름층 진입을 앞둔 상태에서 주봉에서는 구름층 진입 이후에 매물대까지 도달하는 이 차 저항 매도 영역 산출이 가능합니다. 월봉에서는 기준선 저항, 기준선 저항을 계속 부딪혔는데 무려 다섯 번이나 부딪혔죠. 기준선 저항 다섯 번이나 부딪혔는데 이번에는 돌파 관점으로 봅니다. 왜 돌파 관점으로 보냐? 일단 저항은 부딪힐수록 저항벽은 약해지죠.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실적은 과거 영화를 화려했던 시기를 어, 다시 재현하는 음, 상황이 될 것입니다. 실적이 주가의 상승을 이끌어갈 것이다. 기준선 저항이 다섯 배나 부딪혔던 것은 그만큼 기대했던 실적에 미치지 못하면서 그 저항이 상승을 가로막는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일봉은 단기적으로는 일 차 저항에 도달한 모습이어서 눌렀다가 눌렀다가 다시 갈 수 있는 흐름으로 봅니다. 자, 일봉에서 저항에 부딪히고 밀리잖아요. 밀리면 누른 상태에서 다시금 주봉의 저항을 향해서 갑니다. 또 주봉 저항에 부딪히면 또 누르고 월봉 저항을 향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봉, 주봉, 월봉을 차례차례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눌렀다 다시 갈 수 있는 흐름이라면 여기서 우리는 눈치를 채야죠. 신규 매수를 매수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매수 관점에서 대응을 해야 된다. 매수 관점에서 대응을 해서 수익을 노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대응하면은 수익을 만들 수 있을까요? 혹시 물려 계시다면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상세 대응 전략이 필요하겠죠. 넷마블에 혹시 물려 계신 분, 어, 적절하게 수익을 내기를 원하시는 분은 넷마블 문자 주십시오. 수익 전략을 여러분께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